천재 스티브 잡스가 끝내 이기지 못한 병, 생존율 구십육 퍼센트였는데 아이폰을 만든 천재 스티브 잡스, 오십육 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 그가 걸린 암은 오 년 생존율이 무려 십육 퍼센트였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천삼 년 요로결석 검사 중 우연히 발견된 췌장 신경내분비 종양. 일반 췌장암과 달리 조기 발견 시 완치율이 매우 높은 암이었습니다. 하지만 잡스는 수술을 거부했죠. 이유가 뭘까요? 그는 한 권의 책에 빠져 있었습니다. 모든 병의 원인은 점액, 채소와 과일만 먹으면 병이 낫는다는 내용이었죠. 잡스는 엄격한 채식과 단식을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물로 대장을 씻어내는 장세척까지. 완벽주의자였던 그는 자기 몸을 남에게 맡기는 걸 극도로 싫어했거든요. 그렇게 구 개월이 흘렀고 이천칠 년 아이폰 발표 당시엔 이미 암이 간까지 전이된 상태였습니다. 뒤늦게 수술을 받은 후에도 잡스가 고집한 식단, 바로 과일 주스였습니다. 의사들은 경악했죠. 왜일까요? 과일 주스 속 당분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데 췌장암 환자는 인슐린 분비가 어렵습니다. 결국 암세포에게 영양분을 공급하는 꼴. 게다가 단백질 부족으로 근육은 녹아내리고 면역력은 바닥을 쳤습니다. 일억 원이 넘는 최첨단 유전자 치료도 소용없었습니다. 천재도 과학적 의학 앞에선 무너집니다. 암 진단받으면 의사의 말을 들으세요. 자기 고집이 생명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 오늘부터 제대로 챙기세요. 잠깐 구독 눌러주시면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